할렐루야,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사월 십일 토요일입니다. 여러분, 슬기로운 묵상생활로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토요일이죠? 한 주간도 우리 성도님들 얼마나 열심히 사셨을까요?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오늘 주 안에서 평안하시고 내일 거룩한 주일 교회에서 반가운 얼굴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가지 광고가 있습니다. 어, 이번 주일에 주보를 통해서 광고를 드릴 예정인데요. 다음 한 주간은 아, 담임 목사 기도 주간입니다. 아, 제가 기도원에 다녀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 주간 영상 묵상이 없습니다. 사순절의 깊은 묵상 끝나고 여러분들 꾸준하게 또 영상에 다들 참여해 주셨는데 한 주간만 저에게 시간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다음 한 주간 영상 묵상 쉬고 그 다음 주부터 다시 슬기로운 묵상 생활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묵상 없어도 여러분 나름대로 말씀 보시면서 기도하시면서 묵상 생활 계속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슬기로운 묵상 생활 백열 번째 말씀 묵상 시작합니다. 묵상의 제목은요, 주를 기념하라 입니다. 찬송가는 오백사십육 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 서. 함께 나눌 성경 말씀은 시편 백삼십오 편 일 절로 마지막 이십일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역 개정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 뜰에 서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안개를 땅끝에서 일으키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만드시며 바람을 그 곳간에서 내시는도다. 그가 애굽의 처음 난 자를 사람부터 짐승까지 치셨도다. 애굽이여, 여호와께서 네게 행한 표적들과 징조들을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보내셨도다. 그가 많은 나라를 치시고 강한 왕들을 죽이셨나니 곧 아모리인의 왕 시혼과 바산 왕 옥과 가나안의 모든 국왕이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시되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셨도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이 영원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를 기념함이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며 그의 종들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으시리로다. 열국의 우상은 은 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들의 입에는 아무 호흡도 없나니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로다. 이스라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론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레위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예루살렘에 계시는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묵상입니다. 시편 백삼십오 편 오늘 본문 말씀은요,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향한 찬양시입니다. 시인은 창조주 하나님이 온 세상 만물을 능력으로 통치하고 계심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늘과 땅, 바다, 바다 밑에 이르러서도 창조주 하나님의 숨결을 느낄 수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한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가장 소중한 보물로 택하셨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들이 이집트에서 고통과 시련의 삶을 겪었을 때 능력의 팔로 구원해 주신 것을 기억하며 노래하고 있습니다. 택하신 백성을 구출하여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시면서 그 주변의 왕과 나라들과는 다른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를 구현해 가도록 도우시고 위로하셨던 하나님이셨음을 분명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주변 나라들에서는 금과 은으로 만든 각종 우상들을 숭배하느라 여념이 없었지만 하나님은 그것들과는 다른 삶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저 눈에 보이는 대로 각종 우상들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은 그 우상들과 같이 무력하고 생기 없는 존재가 되는 삶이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은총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 그 옛날 이렇게 하나님을 노래했던 시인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놀라운 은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러한 은총이 계속 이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이 계속 유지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헛되고 허무한 것들을 살피고 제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욕심들, 즉 우상을 제하여 버리고 생명 되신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그렇게 노래함으로 늘 활기차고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와 사랑을 저희들 잊지 않고 늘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억으로 늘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을 송축하는 삶으로 활기차고 생이 넘치는 복된 삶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